아산에 3대 온천지구가 있습니다. 온양온천, 보양온천, 도고온천. 이쪽이 한때는 3,000명 정도까지도 수용했다던 유명한 여관인데 지금은 이렇게 20여 년째 폐가로 방치되고 있습니다. 이곳이 원래는 가족장 여관으로 도고가 한창 온천으로 유행할 때 이쪽에 수학여행 오는 학생들을 수용하던 그런 여관이었다고 합니다. 또 환기가 잘 돼서 그런지 안에는 곰팡이 같은 건 없네요. 이쪽 도고 온천은 유황이 섞인 온천이라서 수질이 약 알칼리성으로 피부염이라든지 피부병, 위장병 이런 질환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이거를 다시 어떻게 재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나요? 여기 안에 깨끗하게 그래도 정리가 돼 있네요. 여기 쓰레받기도 있고 뭔가 좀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합니다. 기록에 의하면은 이쪽 도고 온천은 신라 왕이 백제하고 전쟁을 하다가 다쳤는데 이쪽 도고 온천에서 씻으면서 병이 다 나아가지고 이쪽을 신라리라고 했다는 그런 전설이 내려온다고 합니다. 옛날에는 이쪽이 신라 시대 때는 이쪽 도고 온천물이 약수로 아주 유명했다고 합니다. 이 여관은 1971년도에 지어진 건물인데 오래됐죠. 당시에는 수천 명의 학생들을 수용할 정도였다고 하니까 규모가 굉장하죠. 말이 여관이지 큰 호텔 같은 규모였던 것 같네요.
오래 방치된 폐가치고는 실내는 생각보다 상태는 좀 양호합니다. 요즘은 볼 수가 없죠. 이런 옷걸이. 여러 명이 그냥 쭉 벽에다가 이렇게 옷을 걸었던 그 옷걸이가 남아 있습니다. 이 여관은 가족장 여관이었는데 이름이 가족장, 옛날에는 그런 정겨운 이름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1990년대 중반부터 이제 시설이 노후되고 그러면서 폐업을 한 뒤로 아직까지 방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땅도 상당히 넓은데 그냥 이렇게 방치하기에는 굉장히 아까운 것 같아요. 건물이 굉장히 큽니다. 거의 한 블록을 전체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크네요. 자, 향나무도 오래돼 가지고 굉장히 키가 크네요. 오래돼 가지고 천장은 합성 베니어판이라서 이게 내려앉죠. 오래되면 삭고 해가지고. 옥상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. 굉장히 크죠? 이게 전부 다 하나였으니까.
여기는 모과가 이렇게 노랗게 익어 있네요. 옆에는 모과하고 감이 이렇게 아직 까치밥으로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. 모과가 아주 노랗게 잘 익었네요. 주변 환경도 그렇고 주변은 전부 다 새로운 건물들로다가 이렇게 건축이 돼 있는데 이쪽은 시급하게 좀 재정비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도심 속에 이렇게 있어 가지고 주변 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요. 미관상도 흉물스럽고 실내는 그래도 보편적 깨끗합니다. 그렇게 많이 지저분한 쓰레기라든지 그런 거는 별로 없네요. 방 구조가 들어가서 왼쪽으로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방이 있는데 방은 굉장히 작네요. 천장은 다 내려앉았습니다. 그쵸, 몇십 년 방치하면은 당연히 다 내려앉죠. 자, 문도 옛날 나무문, 정말 그 앤티크한 분위기가 푹푹 나는 옛날 방이죠. 여관 쪽은 희한하게 발코니가 이렇게 있네요. 옆 건물에서 옆 건물을 갈 수 있게 연결이 돼 있네요. 폐건물 단지가 워낙 크니까 아산시에서 이것을 도시재생 사업으로 시행한다고 써 붙여놨네요. 참 잘된 일이네요. 이쪽을 잘 재생해 가지고 멋지게 재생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도시재생 사업으로 선정이 돼 가지고 새롭게 탈바꿈할 폐건물 단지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.